신혼이신 분의 강렬한 구호를 들었다면 이번에는 우리 이 자리에 모이신 우리 선생님들 중에서 가장 선배님이신 연배가 높으신 한 분께 제가 감히 선배님의 목소리로 우리 구호를 따라 제창할 수 있는 기회를 한번 부탁드려보고 싶습니다. 우리 저 진해에서 오신 김의동 선생님 잠시 앞으로 좀 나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우리 김의동 선생님의 선배님의 강력한 구호에 우리 후배들 화답을 해서 큰 소리로 끝마디를 외쳐보겠습니다.
그렇죠. 내년이면 의과대학 졸업한 지 50년 되는 사람입니다. 아직도 외과를 병원을 하고 있어요. 가장 열악한 필수 의료를 담당을 41년을 아직까지도 하고 있는 외과 의사로서 정말 필요한 것이 의료 수가의 정상적인 결정, 그리고 법적 제재를 받지 않게 하는 것이 우선되지 않고서는 한국 의료가 똑바로 갈 수 없다는 것을 처절하게 현장에서 41년간을 제가 이렇게 개업하면서 느꼈던 사람입니다. 그래서 저는 나이가 들어서 이제 그만 나올까 하다가 그래도 2000년 의약분업 때 진해의사회 회장을 하면서 회원들을 막 독려해서 했던 사람이라 어떻게라도 자간 한 사람이라도 나가서 외침으로 특히 마산에서 부르짖는 것이 높아지면 대한민국이 변합니다. 그런 생각을 가지고 이 자리에 왔습니다. 비과학적 수요조사 즉각 폐기하라. 폐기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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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방적인 정책 추진 국민건강 위협한다. 위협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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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